경주거리 1300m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의 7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마야 컨트리가 후미권에 자리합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인디언킹 선행을 모색합니다. 그 바깥쪽에서 11번 만강이 가세하고 안쪽에서는 1번 파크맨, 3번 메이저슬램, 4번 순간의 법칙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권이 상당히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말 3번 메이저슬램과 4번 순간의 법칙, 4번, 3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10번 인디언킹과 11번 만강이 따르고 그 뒤를 1번 파크맨, 7번 최강오피서, 8번 고려의 꿈 등의 중위권을 형성해 있습니다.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한 말 3번 메이저슬램, 그 바깥쪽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는 말 4번 순간의 법칙, 3번, 4번, 4번, 3번 두 마리 반마신 이내 접전, 그 바깥쪽에서 10번 인디언킹이 3위로 따르고 11번, 7번, 8번 정도 가세하면서 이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3번 메이저슬램, 바깥쪽에 4번 순간의 법칙, 그리고 외곽에서는 10번 인디언킹까지 4번, 3번, 10번 세 마리의 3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있는 말 4번 순간의 법칙입니다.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0번 인디언킹, 그리고 안쪽에 3번 메이저 슬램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10번 인디언킹 근소한 거리차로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 3번 메이저 슬램과 6번도 만만치 않고 외곽에서는 8번 고려의 꿈도 따라붙는 양상입니다. 선두는 10번 인디언킹, 안쪽에 6번 우승천지와 바깥쪽에 8번 고려의 꿈, 10번, 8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6번 우승천지, 9번 샤프퀸즈 등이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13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의 7경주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